별별 고문을 다 해도 누님이 자백을 안 하니까 남자를 보려다가 그때 네가 참석한 사람이 누구누군데 거기 함규대도 왔지. 그러니까 남자가 예 하고 대답하니까 결사 조직에서 회의를 안 했다는 걸 죽어도 얘기하지 말아라. 그렇게 모두 결의했는데 자백을 하니까 괘씸하다고 일나서 춤을 뱉었죠.
독립군 양성기관 신흥무관학교를 세운 우당 이회영 선생의 아들인 이규창 애국지사. 집안의 영향으로 항일운동을 시작한 그는 만주에서 흑색 공포단을 조직, 친일파 이용노를 사살하고 도피하다 체포되어 13년의 형을 언도받았다.
외놈이 밤낮 쫓아다니고 그러니 무슨 내가 편할 데가 나를 갖다가 후려 때리고 하니 <laughs> 아이고.
형무소 안에서 갖은 고민에 시달렸던 이규창 애국지사. 그때의 흔적은 아직도 그의 몸에 고스란히 남아있다. 몇 번이나 죽음의 고비를 넘긴 후 1945년 드디어 해방이 찾아왔고 이규창 애국지사도 풀려날 수 있었다. 모든 국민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그는 행복하다고 말한다.